그런 사이라면 이혼을 안 했겠죠. 여러분, 우리가 결혼은 잘 못했어도 이혼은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라도 제대로 하자. 나보고 몸만 나가래. 그럼 어떻게 해요? 그래, 일단 이혼하면 뭐 어떻게든 되겠지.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화요일입니다. 대망의 2024년이 밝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계획을 세우고 계신가요? 저에게 2024년은 변화가 굉장히 많은 해가 될 거라고 보고요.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은요, 이혼에 대한 거예요. 이혼 중에서도 협의이혼. 사실 협의이혼 하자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혼을 할 뿐이고 그 방법이 협의냐, 조정이냐, 소송이냐 그렇게 나눠져 있는 거죠. 누가 처음부터 소송이혼 하자, 조정이혼 하자, 협의이혼 하자 그렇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근데 대개 우리들은 협의이혼에 꽂혀서 협의이혼을 하려고 애를 써요. 물론 좋아요. 이혼을 하기로 했으면 협의부터 진행해 보는 거는 순서적으로 맞으니까 협의이혼을 하고 안 되면 조정이혼 해보고 안 되면 소송이혼을 가면 돼요. 근데 협의이혼은요, 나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협의라는 것 자체가 상대방이 있는 행위죠. 나하고 상대방이 둘이 합의가 돼야지 협의이혼이 가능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거예요. 소송은 내가 쟤랑 협의하는 건 아니잖아요. 쟤랑 협의가 안 되니까 법원이라는 제3자의 판단을 내려달라. 강제로 내리는 거죠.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협의이혼은 나랑 쟤랑 의사가 맞아야 돼요. 우리는 누구나 자기한테 유리하게 생각을 하게 되니까 상황을 바라볼 때도 내가 보고 싶은 상황만 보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런 거죠. 우리가 10년 살았어. 5년 살았어. 어찌됐건 부부로서 연을 맺고 살았어. 그리고 아이도 있어. 그러면 헤어질 때 아이를 봐서라도 아니면 함께한 세월을 생각해서라도 그래도 같이 산 정이 있는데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합의가 될 것처럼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여러분, 그런 사이라면 이혼을 안 했겠죠. 자, 우리는요, 기본적으로 이혼은 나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가능하면 이혼을 하지 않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혼을 해결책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요. 관계에서 오는 갈등의 마지막 해결책이 저는 이혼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많은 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문제를 가능하면 회피하고 회피하고 회피해요. 그러다가 더 이상 문제가 회피가 안 될 정도로 커질 때 그때 이혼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관계는 이미 다 무너졌어요. 관계는. 우리가 저기 서양 사람들처럼 쿨하게 그래 이혼하고 나서도 우리 아이들이 엄마 아빠니까 서로 만나고 양육비 잘 주고 면접교섭 잘 하고 같이 놀러 다니고 그러자. 그럴 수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동양인이라서라기보다는 이미 관계가 저 밑바닥까지 내려가서 이혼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혼을 하는데 거기서 우리가 좋게 헤어지자, 우리가 좋게 헤어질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는 게 가능성이 적겠죠. 근데 많은 분들은요, 제가 그러지 않는다고 또 화를 내요. 아니, 관계가 무너져서 무너져서 더 이상 1층을 뚫고 지하까지 내려갔어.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어서 쟤랑 이혼을 하는데 쟤랑 대화가 될 것을 또 기대한다는 거죠. 일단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러지 마십시오, 여러분. 협의를 시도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내가 협의를 시도했어. 근데 제가 받아들이지 않아. 그렇다고 해서 화를 내지 말라는 거예요. 제발 여러분, 우리가 결혼은 잘 못했어도 이혼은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결혼도 그래, 뭐 개뿔 아무것도 없지만 결혼하면 잘 되겠지. 열심히 하면 잘 살겠지. 아, 지금 서로 너무 갈등이 심하지만 아이를 낳으면 어떻게든 잘 되겠지. 자, 그런 생각으로 결혼을 했잖아요. 그럼 이제라도 이혼할 때라도 그래, 일단 이혼하면 뭐 어떻게든 되겠지. 그런 생각으로 이혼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감정에 욱해서 이혼하지 마시고 제발 사리에 맞게 이혼을 하시기 바랍니다. 가끔 이런 분들 있죠. 아, 빨리 끝내고 싶어요. 신속하게 깔끔하게 쟤랑 헤어지고 싶어요. 자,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마치 서류 정리가 되면은 내 마음의 평화가 찾아올 것처럼 상상하시는데요. 그거는 그냥 망상에 불과해요. 그럴 수가 없습니다. 관계는 만들어가는 건데 여러분들이 상대방과 만들어 놓은 곳이 지금 진흙탕인데 거기서 어떻게 순간이동해서 밖으로 나오나요? 진흙탕에서 나오려면요, 내 몸에 진흙이 묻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나오려고 하셔야지 내가 진흙탕에 있다는 거를 회피하려고 그래. 내가 쟤랑 이혼만 하면 나는 이 진흙탕에서 바로 나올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진흙탕에서 제대로 나오세요. 사리에 맞게 나오시기 바랍니다. 내가 결혼은 잘 못했지만 이혼은 잘해야 되겠죠. 하나라도 제대로 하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협의 이혼은 협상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나의 협의안을 생각하세요. 마음속으로. 쟤한테 얘기하지 말고. 그러니까 내 패를 까지 말고 일단 내가 지켜야 될 마지막 패를 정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버릴 패를 정하세요. 그러니까 내 패가 쭉 있잖아요. 재산분할, 양육권, 양육비 그런 것들 패를 쭉 정해놓고 거기에서 버려도 되는 카드를 정하시고 마지막까지 지켜야 되는 카드 그거를 정하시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상대방의 협의안을 들으세요. 의사 타진을 해보시라고요. 이게 간을 보라는 얘기죠. 협상이 될 만한지 안 한지. 그래서 들어봐. 근데 전혀 터무니없는 이야기를 해. 나보고 몸만 나가래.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협상은 종결. 내 안을 제시할 필요도 없어요. 아니, 제가 협의를 해볼 만한 안을 갖고 와야지 내가 협상을 하는 거죠. 제가 나한테 재산분할을 안 해주겠다는데 내가 2억 줘. 그러면은 이게 되겠어요? 오히려 내 패만 까는 꼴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지 마시고요. 그냥 아, 우리는 협상이 결렬됐다는 걸 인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상대방한테 통보해야 되겠죠?
나 소송할 거야 그런 말 할 필요도 없어요. 소송 그냥 하면 되지. 무슨 협박하는 것도 아니고 나 소송할 거야 그런다고 해서 상대방이 겁먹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조용히 조정 신청을 하거나 그럴 가망도 전혀 없어. 그러면 그냥 소송 가는 거예요. 소장을 제출하는 거죠. 거기까지. 여러분이 하셔야 될 일은 거기까지예요. 방금 말씀드린 그 세 가지를 명심하시고 협의이혼을 시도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이랑 합의가 돼? 그럼 반드시 합의서를 작성하셔야 됩니다. 대화가 되지 않는, 대화조차 되지 않는 분들이 많아요. 아니면은 둘이 얘기하면은 계속 싸워. 근데 둘 다 합의 이혼을 할 의사는 있어. 근데 민감한 문제들을 어떻게 이야기할 것이냐, 그런 부분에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협의이혼 센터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협의이혼을 할 마음이 둘 다 있다. 그런데 누군가의 리드가 필요하다. 그렇다면 저한테 오십시오. 제가 남편이나 아내 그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 두 사람이 합의해서 이혼할 수 있도록 협의 이혼을 할 때 고려해야 될 요소들이 있거든요. 안 그러면 이 매듭을 제대로 짓지 않으면 나중에 이혼하고 나서 또 갈등이 발생해요. 면접 교섭, 양육비, 재산분할을 해주지 않는다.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협의이혼을 했는데 소송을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런 문제들까지 다 고려해서 합의서를 작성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어. 민감한 문제를 꺼내기가 어려워. 그리고 이혼과 이혼 후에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 잘 모르겠어. 근데 그런 것까지 일시에 해결하고 싶어. 일시에 정리하고 싶어. 객관적인 제3자의 리드가 필요해. 그리고 합의서로 작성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 그런 분들은 저한테 오시기 바랍니다. 양쪽의 말을 듣고 제가 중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의할 의사가 있다면 중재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혼자서 괴로워하고 상대방이 합의 안 해준다고 속으로 끙끙 앓지 마시고 아는 변호사한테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기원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같이 먹어요.
아이고 참 이제 막 내려왔는데 일하러?
아니, 다시 연락해.
응.
저녁 먹어야죠.
좀 이따 먹을 거야.
아니, 이거 제가 다 먹을 건데. 빨리 오세요.
알았어, 올라가.
빨리 오세요.
올라가. 응.
빨리 오세요.
응.
문 닫아야지. 문 닫아야지.
지원아, 일하는 할아버지 모습이 멋있다며.
응?
<laughs> 응?
아니, 근데 밥은 같이 먹어야죠.
응. 그렇지. <laughs> 멋쟁이.
30분 내로 오세요.
오케이. 응. 30분 내로 갈게.
지금 이게 몇 번째 식사 차리는 거예요? 이거 누구 식사인가요?
할아버지 식 대장식당입니다.
바라는 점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바라는 점이 뭐 있어.
식사 시간에 딱 맞춰서 밥을 한 번만 차릴 수 있게 해달라.
아, 맞춰서 먹으면 좋지. 한 번만 딱. 끝이 없어.
여자들이 좀, 남자는 가만히 앉아서. 근데 요새 남자들은 안 그렇대. 가만히 앉아서 차려주는 거 먹고. 식구들을 위해서 하는 건데 뭐. 뭐 맨날 그런 거 아니니까. 명절, 토요일, 일요일.
<laughs> 토요일, 일요일 맨날 그런 거 아니야?
토요일, 일요일. 그러니까 먹고 나면 또 먹고, 먹고 나면 또 먹고. 계속 먹는 거야, 계속.